아이언을 잘 치고 싶으시죠? 분필 하나만 준비하십시오. 아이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매트에다가 요 분필로 선을 그어놓고 선에다가 채를 떨어뜨리십시오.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선을 치는 연습을 하게 되면요, 필드 어떤 라인을 가든지 숏홀이 됐던 페어웨이가 됐던 경사면에 갔던 채 떨어지는 느낌만 똑같은 자리에 두 번이고 세 번이고 떨어뜨리고 그대로 샷을 해보십시오. 본인이 놀랄 만큼 똑바로 잘 갈 겁니다. 보세요.